무사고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값이 더 떨어질 텐데 어떻게 해요? 아니, 저희랑 그럼 장난치시는 거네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차키 주시라고요.
저기요.
계약금, 위약금 같으면 따로 통보를 하셔야 돼요. 경찰관이 와서 법적으로 맞출 수도 있잖아.
아니, 차키만 돌려주고 가면 된다니까 왜 자꾸만 이렇게 시끄럽게 만들어 일을.
위약 주세요. 그냥 위약 주세요.
위약금, 계약금.
진영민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정말 많은 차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해 주셔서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이제 차량 매입 사기꾼이 두 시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저희는 한 시간 먼저 와서 이 차량의 상태를 점검을 다 했고요. 좌측 앞펜다 교환이 한 군데가 있습니다. 이 차량을 매입하기로 한 금액이 천백만 원이고 현재 계약금을 오십만 원 받은 상황입니다. 펜다 교환이 하나 있으니까 한 천 정도까지만 감가가 돼도 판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 업체에서는 앞에 펜다 교환이 있는 걸 모를 텐데 아마도 이걸 가지고 제가 예상하기로는 엄청 많이 감가를 하게 될 겁니다.
네.
만약에 제가 이 자리에 있었다면 매입 사기꾼들이 도망가겠지만 어떤 내용으로 감가를 하는지 자체도 하나하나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와 이제 같이 온 이런 분이 영상을 찍어 줄 거고 이제 매입 사기 딜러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상호간에 좀 거래를 하기 위해서 약속을 하고 온 거예요. 그래서 계약서 설명 좀 드리고, 이게 종사원증이에요. 예, 저희가 저를 취득해서 갖고 나온 거고요.
네. 네.
오늘 자동차 인도일을 오늘 날짜로 저희가 지정해서 탁송기사님도 배차 다 해놨어요. 탁송기사님 오셔갖고 가지고 가실 거고요. 그 외적으로 사고 있으시면 절대로 안 되세요, 고객님. 어떤 거요?
얘기한 부분 이외의 것만 안 된다는 거죠?
네.
통화할 때 다 얘기를 했다는 거죠.
무사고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거 얘기했어요.
어떤가요?
뒤에 상, 저기 상처 난 거 하고 자차 처리한다고 얘기했어요.
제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예.
<laughs> 여기 사인 한번 해주시고요. 차 보고 이상 없어 바로 입금 송금해드리는 한번 봐볼게요.
사인해도 돼?
여기 펜다랑 여기 안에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주요 골격 부분이에요. 어떻게 박으셨길래 이렇게
저희가 중고 매입은 했, 했는데 그냥 네.
중고차로 사신 거예요? 펜다 볼트가 다 풀려 있어요. 그리고 안에 내판도 색깔이 다르고 인사이드 볼트가 다 풀려 있어요 지금. 근데 그거는 이제 중고차 사셨을 때 설명을 다 듣고 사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 차에 대해 히스토리는 모르잖아요.
저희는 이 차에 대해 히스토리는 모르잖아요.
펜다 교환, 인사이드 패널 교환 이렇게 들어가셨는데 우선은 뭐 저희가 뭐 시장 바닥에 야채 사러 온 게 아니고 차를 사러 온 거잖아요. 제일 문제점은 지금 인사이드 패널까지 먹었다는 거예요. 골격까지. 이러면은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값이 더 떨어질 텐데 어떻게 해요?
아니, 일단 금액을, 금액을 말씀을 지금 우린 천백
천백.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은 뭐 저도 뭐 구구절절 뭐 대표님한테 좀 부탁 좀 드린다. 펜다 교환 하나만 들어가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백오십 정도가 까여요, 차량 금액에. 근데 이제 인사이드 골격 사고 들어가면은 차량 금액이 한 칠백 정도 나온대요. 차량 금액이 한 칠백 정도 나온대요.
지금 그냥 매입하는데 칠백이라는 얘기예요?
예, 매입 금액이 칠백 정도 나온대요.
네, 할 수 없어.
그러면 안 돼. 예.
힘들다고 알아봐야죠.
그치, 힘들지. 대출도 못 갚아, 그러면은.
저희도 저희도 어떻게 보면 계약을 하려고 온 거지 여기서 고객님 차만 보러 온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저희도 팔라고 부른 거예요. 왜냐면 금액이 맞으니까.
네.
금액이 이제 뭐 천백만 원 준다 그러고.
그럼 고객님 저도 한번 여쭤볼게요. 고객님 그러시면은 다른 차 있으세요?
무슨 말이에요, 다른 차.
다른 차가 있으시냐 이거예요. 그냥 이거예요.
우리 누나 차 말씀하는 거예요?
아, 누님 분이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차가 있으시면은 다른 차로 이렇게 저희가 전환을 해서 가져 그런 건 없으시고.
네.
아, 이거 말고 딴 차를 가져간다고요?
네.
아, 아니, 아니.
아니요.
네, 견적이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아니, 견적 안 맞추면 안 되는 거죠. 그거를 딴 차를 팔라는 게 말이 안 되죠.
최소 못 받아도 천만 원은 받아야 가능하지.
네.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요.
일단 이게 무슨 천백만 원 불러가지고 칠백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그러니까 그거는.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저희가 좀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뭐 우리가 잘못했어요?
저, 고객님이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고지를 안 하신 거잖아요.
아니, 사고 부위가 있는데 우리가 뭐 정, 정비 전문가도 아니고 어디 어디 교환하고 이런 건 모르죠. 안 돼요. 그건. 할 수가 없어요.
거래를 하러 와갖고 차만 보고 차 사고 있다고 해서 금액 떨어진다고 오케이 해갖고 차 본 건데 금액 떨어진다고 해서 못해요 가세요가 매너는 아니잖아요. <laughs> 상식적으로.
그때 때.
사고가 있었고 어느 정도 선에서 감가될 건 예상을 했는데 언쟁을 지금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제가 볼 때는 금액이 안 맞으니까 안 돼요.
네. 네.
매일 판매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드릴까요?
돌아가시고 그러면 저희가 그 아니 가, 가격이 안 맞죠.
아니 왜 자꾸 계속 돌아가라 그래요 사장님?
칠백에 저희는 못 줘요.
네?
칠백에 달라면서요. 칠백에 줄 수가 없는데 칠백에 가져간다 그러면 그 뭐 강도지게 뭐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아니, 상식 상식 그러지 말고 천백 부르고 사백만 원 감가하는 게 상식적으로 맞아요. 그러면 저희는 천만 원 밑으로는 안 되거든요.
그럼 저... 아 그럼 법대로 하라고요?
그럼 법대로 하세요. 그러면.
아니, 저희랑 그럼 장난치시는 거네요 지금 고객님은.
아니, 장난친 게 아니라 천백을 안 주시, 안 주시면은 저희도
같은 차를 달라니까요. 그러니까?
같은 차가 어디 있어요, 저희 차가.
아니 그러니까요. 그럼 천백만 원짜리 차를 달라고요. 아 왜 사람 왜 약 올려요?
아니, 이렇게 약 올리는 거예요?
계속.
가세요, 그냥. 가세요. 이 금액들 계좌번호 남기고 가시면 돼요.
저기요. 저기요.
아, 차키 줘요.
저기요.
차키 주시라고요.
저기요. 저희 왜 불렀어요? 저 여쭤볼게요. 저희 왜 불렀냐고요?
팔라고 불렀잖아요, 차를.
예.
아니, 차키 주세요, 일단.
그러면 저희 천백만 원짜리 차를 달라니까요. 천백만 원 다 입금하고 갈 테니까.
누나, 그냥 경찰 불러주세요.
경찰 부르세요. 잘 되셨네요. 저도 딸내미 하나 키우는 아빠 입장에서 나와서 십오만 원 벌라고 나온 건데 이건 사람 도리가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금액대.
맞잖아요. 차를 사러 왔는데 그냥 돌아가세요는 이거 아니잖아요, 사장님.
그러면은
뭐, 또 좋은 차 나왔는데.
일단 누나 차를 판매를 하시는데 천백만 원에 사겠다고 왔어요. 왔는데 이걸 좀 보더니 칠백만 원이래요. 칠백만 원에는 안 하겠다 그랬더니 차키를 안 돌려주는 상황이에요.
도망가면 어떡해요?
도망갈 게 뭐 있어요.
누가 도망을 가?
여기가 우리 집인데.
우리 차인데 왜 도망을 무...
아니, 지금 이분 거잖아요. 저희 계약서 다 걸려 있어요. 이거는 차를 산 건 아니잖아요.
돌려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는 지금 여기 거잖아요. 차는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빨리 차키. 아니 차키만 돌려주고 가면 된다니까 왜 자꾸만 이렇게 시끄럽게 만들어 일을.
위약 주세요. 그냥 위약금 주세요.
위약금 계약금 돌려주면 되잖아.
위약금 주세요. 뭔 소리예요?
천백만 원에 산다 그러고 칠백만 원 얘기하고서 무슨 위약금, 차키를 줘 일단.
뭔 소리예요? 위약금 주세요. 보네트 위에다 올려놓고 서로 만지지 마요. 그냥.
위약금 얼마 넣으면 돼?
백만 원.
오십만 원 계약 걸었는데 백오십만 원 달라고?
계약금까지 해서 오십만 원. 네.
지금 경찰관이 말씀하셨잖아요.
해결이 안 된대.
이건 법의 입장으로 신을 주시고 계약금, 위약금 같은 데는 따로 청구를 하셔야 돼요. 경찰관이 와서 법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선생님 양쪽 다 편이에요. 경찰관은 다 국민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일방적으로 가고 가시면 다른 범죄가 돼요. 선생님. 일단 그걸 주시고 이분들 인적사항 있잖아요.
네, 여기 있어요. 네.
뭐 계약 내용이나 그걸 청구하세요. 위약금을.
그러니까 저희도 귀찮아요. 그런 게.
그게 있으니까 법원 있고 그런 거죠. 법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근데 이거 경찰관이 중재를 해드리잖아요. 이게. 어, 불법.
키만 주시고 따로 얘기를 다시 해요. 키 줘.
그래요. 여기서 위약금 뭐 인적사항 두 분 다 적으세요. 선생님도 인적사항
사장님 저랑 따로 얘기해 주세요.
팔육팔육 이팔.
그리고 선생님 두 개, 이팔적으로는.
이팔 이팔. 사장님, 제가 나이가 어린데 사장님한테 연락했던 거 죄송해요. 이게 단순 교환이었으면은 제가 뭐 말씀 안 드리는데 뼈대까지 먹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거든요, 솔직하게.
주차할 데가 없어. 안녕하세요. 네. 카메라 좀 켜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우, 더워. 인사이드 패널 나갔어요, 이 차? 네.
여기 여기서 풀려 있어가지고.
열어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근데 동의 없이 촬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 제가 알아서 하죠. 어디 인사이드 나갔어요? 여기요? 이거를 인사이드라고 해요? 이거 휀다 아닌가요? 이거 제가 그러면은 지금 수원 성능 가가지고 인사이드 패널 안 나오면 어떡할래요? 어떻게 하실래요?
이건 얼마
아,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부러 인사이드 패널 얘기해서 천백만 원짜리 차가 칠백만 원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지금 우리 같이 온 형이 계속해서 막 안 한다고 하니까 위약금 백만 원 달라고. 할 짓이에요? 어머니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사람이 천이백에 가져가든 천백에 가져가든 천에 가져가든 천백에 계약금 오십만 원을 넣고 그 다음에 와가지고 칠백만 원까지 깎은 사람입니다.
네. 네.
얼마나 남기려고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위약금 백만 원 달라 그랬죠? 오십만 원 벌어놓고.
백오십이요.
그러니까 위약금 플레이를 왜 하냐고.
그런데 경찰분이 오셔갖고 이거 위약금 조항 있냐고 여쭤보셔갖고.
그래 아무튼 달라고 했잖아요. 그죠?
어땠어요? 제가 잘 못 듣고 있었습니다.
개판 오 분 전이지 뭐.
아, 그렇죠?
인사이드 패널 안 간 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왜 모르는 손님들한테 말도 안 되는 거를 사고 났다 그래갖고 감가를 해요. 지금 절대 이쪽에 판매 안 하실 거죠?
아니, 좀 다시 좀 드리겠습니다.
아, 부탁을 왜 드려요? 칠백까지 감가한 사람한테 욕 먹고 싶어요 지금? 어머니 보내시죠.
네, 죄송합니다. 어머니, 지금 저희도 이왕 뭐 덥고 막 땀 뻘뻘 흘리고 있는데 좀 그래 좀 좋게 좀 보내주십시오.
아,
네. <laughs> 드렸습니다.
애초부터 그렇게 하시지 말으셨었어야죠.
그러니까 원래, 원래 계약금부터 먼저 보내면은요 이렇게 감가를 많이 합니다.
네.
제가 그거를 위해서 이 과정을 다 녹화를 다 했고요.
네.
네. 어때요?
따봉!
<laughs>
네, 대표님이 아실 거예요.
고민스럽네.
중고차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저희도 뭐 손해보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네.
아니, 지금 이 차를 얼마에 가지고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예, 맞습니다.
다른 또 피해자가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계약금을 먼저 거, 가, 예, 걸고 와서 이렇게까지 감가를 하는 분한테 그렇게 뻔뻔하게 말을 할 수 있어요?
네. 예.
그냥 가야지 여기서. 제가 여기 나타났잖아요, 그죠? 저 봤으면은 아, 큰일 났다라고 알겠죠? 근데 왜?
네, 저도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얼마에 가져갈 건데요? 이거. 네, 천백에, 천백에 가지고 가면, 아, 처음에 계약금 건 금액 그대로 천백에 드릴까요? 지금 어머님이 여기서 괜찮으시다고 하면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어머님 내려오시면 정중히 사죄드리고 잘 말씀해서 차 가지고 가세요.
아, 어머님 일단 진짜 죄송했습니다.
예, 처리하는 것까지.
요거 입금만 되면 그 다음에 저희는 가봐도 돼요.
네네네.
왜냐면 이제 저희 연관돼 있으니까 뭐 좋게 좋게 할 겁니다.
저희 천백, 천백 들어가면
아, 취소한다고? 네. 그럼 가서 얘기해요. 잠깐만, 잠깐만. 어머니! 천백에 매입 못하는, 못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저희가 매입해드릴 테니까 그러면.
네.
예, 그럼 들어가세요. 저 한 번 더 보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네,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
들어가세요. 자, 결국은 천백에 가지고 간다고 하다가 안 가져왔습니다. 어차피 저 사람들이 차 가지고 가서 수익 내고 하느니 아예 그냥 판매 안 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 이제 천백만 원 말씀드렸던 차가 칠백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결국 이제 저희 나타나니까 위약금 뭐 백만 원 달라고 했던 것도 없이 그냥 마무리 됐습니다.
네.
어, 실제로 이제 매입 사기 현장을 직접 겪으셨는데 어떠세요, 느낌이?
네. 좀 겁도 났고요. 이런 식으로 확 깎을 줄은 얘기는 들었지만은 몸소 체험해 보니까 어, 막 두근두근거리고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같이 잘 해주셔가지고 그런 사기를 미리 막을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경찰이 와도 좀 뭐 도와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런 과정까지도 일부러 다 찍었어요. 많은 분들이 좀 알 수 있게끔 매입 사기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과정을 겪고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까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찾아뵙게 됐고 또 마무리가 잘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많은 분들도 이 영상 봐주시고 이런 사기 당하지 않게 좀 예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진영민중고차 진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영민중고차 네이버에서 검색해주셔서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